서울시장을 꼭 바꿔야 되는. 근데 또 사람들은 그러네요. 예. 오세훈이가 다시 나오면 오세훈이 될 가능성이 우리 민주당 후보보다 높다. 뭐 이렇게들 얘기해요. 예? 그러면 오세훈을 꺾을 수 있는 그런 훌륭한 후보, 예, 그 사람을 내부에서 찾든지 내부에서 없으면 외부에서 끌어들이든지 해가지고 오세훈은 반드시 꺾어야 된다. 오세훈이의 이 서울시청 광장, 광화문 광장을 지 멋대로, 어? 뭐 지 돈 쓰는 거 아니야. 어? 지금 저 무대 하나 있죠? 예. 저 이순신 장군 동상 한번 보세요. 저기 뭐 보이죠? 예, 그게 무대예요, 무대. 예, 없던 무대가 설치됐어. 예, 어제까지도 안 보였던 게 오늘 저렇게, 어, 어제 오후부터 저렇게 된 것 같아요. 예? 그러니까 저런, 저런 전시행정, 전시행정의 달인이야. 어? 세비 둥둥섬, 뭐 이하, 뭐 한강의 뭐 교통수단으로 뭐 배를 이용한다, 어쩐다, 어? 뭐 헬기를 이용한다, 이런 거. 그러니까 저런 자가 또다시 다섯 번의 서울시장 도전을 한다. 이거 민주당에서 이런 상황에서도 못 막는다. 이거 큰, 큰일 나는 거예요. 큰일 나는 거예요. 어? 다른 데 다 뺏어와도 서울시장 뺏기면, 어, 패배한 거다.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. 예. 그러면 서울시장 누가 나와야 될지, 예, 그게 고민거리네요. 지금 현재는.